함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손호경 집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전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늘 주의 전에 나와 주님 말씀으로 깨끗이 씻음받고 하루하루를 주의 힘으로 힘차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풍파 많은 이 세상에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며 세상의 유혹에 빠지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늘 중심을 잃지 않고 십자가를 향하여 날마다 걸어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매일 묵상하게 이끌어 주시고 매일 주님께 기도하며 교제하기를 빼먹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껏 저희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한 어버이들에게 평강을 주시옵고 외로운 분들과 허약하고 가난한 어버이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모두 정성스러운 효행으로 주님을 본받아 어버이를 섬기는 가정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고 제 속에 있는 이웃과 형제 자매, 부모님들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주님께서 복음의 빛을 비추사 주님의 빛 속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예수를 믿어 영생을 누리는 큰 복을 허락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여 주사 친히 우리 교회의 머릿돌이 되어 주셔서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과 진리와 은혜가 가득 찬 교회로 계속 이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귀한 목사님 말씀을 듣습니다. 주님 말씀으로 인하여 저희들의 답답하고 어지러운 심령들의 감동과 변화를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잘 감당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의 종 서성훈 목사님이 늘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옵고 그 말씀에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리오며 사랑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일어나셔서 하나님 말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6장 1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6장 1절에서 15절까지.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성경 152쪽입니다. 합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5,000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버리고 것이 없게 하라 하시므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멘. 반갑습니다. 저는 경동지부 SFC 책임간사로 섬기고 있는 서성욱 목사입니다. 불러주셔서 또 말씀으로 함께 교제할 수 있고 또 은혜를 나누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에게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왕의 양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사건은 우리가 흔히 아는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매우 큰 기적이고요. 또 특이한 기적이기 때문에 유명하죠. 예수님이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시고 12광줄이나 남게 된 사건입니다. 실제로 하면 2만 명 정도 모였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5,000명이라고 한 숫자는 여자와 어린이들을 제외한 숫자죠.
상식적으로 잘 설명이 안 되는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기적이라 하더라도요, 상상이 잘 안 되는 그런 일이죠. 떡을 떼어서 나눠줬는데 새 떡이 바구니에서 이렇게 솟아 올라온 건지, 아니면 나눠줬는데 갑자기 두 개씩 세 개씩 팍팍 이렇게 생겨서 퍼져나간 건지 한번 상상해 보려고 해도 잘 상상이 안 될 만큼 너무 특이한 사건이죠. 이 사건은 네 복음서에 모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복음서들이 각기 조금씩 다른 면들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만큼 이 사건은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다각도로 아주 풍성하게 우리에게 증거하는 그런 사건입니다. 오늘 이 요한복음 안에서도요, 이 사건은 다양한 교훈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큰 무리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요, 또 제자들에 대한 에피소드도 있습니다. 또 작은 것을 바친 한 소년에 대한 교훈도 우리가 찾아볼 수 있겠죠. 하지만 오늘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원하시는 무리가 어떤 무리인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무리를 원하시는가, 이것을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찾아보려고 합니다. 반대로 하면 누가 예수님의 백성인가? 또 반대로 하면 예수님은 어떤 사람들의 왕이 되시는가? 어떤 사람들의 머리가 되시는가 하는 것이 되겠죠. 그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뭐라고 합니까? 큰 무리가 따랐다. 이렇게 이야기가 시작되죠. 그런데 이 사건이 있고 난 후에 마무리할 때는요, 15절에서 이렇게 끝이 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멘. 시작과 끝을 무엇으로 장식하고 있습니까? 큰 무리가 모였는데 그 무리들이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과 상관하기를 원하시지 않으시죠. 그래서 떠나서 가셨습니다. 그들의 왕이 되기를 거부하셨습니다. 이 무리들 가운데 좌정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를 우리가 고민해 봐야 할 것입니다. 이후에 예수님은 다시 이 무리들에게 찾아오시는데요. 이 무리에 대한 평가, 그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이 될 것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첫째로요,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큰 무리가 아니다 하는 사실입니다. 다시요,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큰 무리가 아닙니다. 큰 무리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2만 명쯤 됩니다. 얼마나 많은 숫자인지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지금 이 예배당에 몇 명쯤 모였겠습니까? 한 20명 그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 이 작은 숫자라 하더라도요, 한 20명, 30명 정도만 모여도요, 함께 예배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뭔가를 할 때 금방 가슴이 뜨거워질 수 있습니다. 제가 섬기는 SFC 여름 대학생 수련회를 하면요, 1000명 정도 모입니다. 얼마나 웅장하고요, 얼마나 가슴 벅찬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 절망의 시대에도 우리의 미래가 밝구나. 뭔가 1000명만 모여도요, 밝은 미래를 꿈꿀 수 있게 될 만큼 가슴이 벅차죠. 제가 18년 전에 CCC 수련회를 간 적이 있습니다. 2만 명이 모이더라고요. 그 숫자에 그냥 뭐 다른 거 하지 않아도요, 압도 당합니다. 예수님 시대에 2만 명이라고 하면요, 정말로 무시할 수 없는 숫자입니다. 한 종교를 일으킬 수 있고요, 정치적으로도 뭔가 변혁을 일으킬 수 있을 만큼 매우 매우 큰 무리라는 거죠. 이 무리는 어쩌면 예수님의 사역에 매우 큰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무리들입니다. 예수님이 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을 이 무리들만 있어도 할 수 있을 겁니다. 이 정도 숫자면 예수님의 비전 금방 이룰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많은 무리들을 기뻐하지 않으시죠. 다른 본문을 보시면 예수님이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뭔가 은혜를 베푸신 것은 불쌍해서입니다. 불쌍해서 고치기도 해주시고요, 또 먹이기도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셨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회중으로 삼기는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회중이 될 수 없었습니다. 그 회중을 예수님이 머물 자리로 여기지 않으셨다라는 뜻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은 예수님과 같은 마음, 같은 뜻을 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에 대한 충성이 전혀 없습니다. 예수님을 좋아해서 따라다니다가도요, 얼마든지 언제든지 배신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의 관심은 표적에 있기 때문이죠. 가시적인 능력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과 같은 마음, 같은 뜻이 아니면서도 이렇게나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있다는 것, 그게 저는 정말 신기합니다. 예수님과 같은 마음, 같은 뜻이 아니면서도요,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 앞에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그 능력 때문에 모였습니다. 그 능력의 목적에는 관심이 없지요. 그 능력이 전하고자 하는 교훈에 관심이 없습니다. 단지 능력이 필요해서 그 능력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예수님이 여기에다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7절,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라. 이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얼마나 고민하게 하는지 모릅니다. 고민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였죠. 그들은 예수님께 고침도 받았습니다. 그들은 하루 종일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날이 저물 때까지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은혜의 자리에 앉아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열심히 참여했습니다. 어떠십니까? 예배 시간 1시간도 앉아있기 힘들지 않습니까? 1시간, 2시간도 버겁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요, 몇 시간째 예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앉아서 듣다가 일어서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또 그들은 예수님을 결코 우습게 여기지도 않았습니다. 가령 예수님보다 돈이 좋아요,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보다 성공이 좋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반대로 예수님, 당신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분입니다. 당신은 우리의 메시아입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예수님을 좋아했던 무리들입니다. 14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아멘. 이는 그 선지자라. 놀라운 고백이지 않습니까? 모세가 예언을 했습니다. 신명기 18장 15절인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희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아멘. 모세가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탁월한 중보자 역할을 했습니다. 백성들을 이끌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은혜 가운데 백성들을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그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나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리라. 그가 너희와 하나님 사이의 중보자로 너희를 이끌 것이다.
그래서 백성들은 날마다 이 모세 선지자의 모세의 이 말씀을 붙들고 그런 선지자가 일어나기를 기다리고 기다렸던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을 보고는 야, 예수님이야말로 모세가 말한 그 선지자구나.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로 우리의 메시아구나. 그렇게 고백하고 칭송했습니다. 당신은 우리의 구주입니다. 당신은 우리의 머리입니다. 당신은 우리의 임금입니다. 이렇게 고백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고백을 했는데요. 그 고백 안에 있는 것은 정작 썩은 양식을 구하는 마음이었다라는 것이죠. 썩은 양식을 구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칭송했습니다. 썩을 양식을 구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구주입니다. 왕입니다. 임금입니다. 이렇게 고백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의 행위와 마음이 거짓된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진실했을 것이고요. 간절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썩을 양식 때문에 간절했습니다. 썩을 양식 때문에 진실했을 뿐입니다. 더 비참한 것은 그들이 이것을 정통 기독교 신앙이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썩을 양식을 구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더니 뒤에 31절에 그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습니다. 무슨 소리 하세요, 예수님? 이게 우리 조상들이 경험했던 은혜 아닙니까? 그 양식 먹는 게, 성공하는 게, 예수님 믿어서 돈 많이 버는 게, 좋은 집 좋은 차 사는 게, 그게 은혜 아닙니까, 예수님? 우리 조상들 다 그렇게 해왔습니다. 그게 기독교 아니면 뭡니까, 예수님? 그렇게 예수님께 말했다라는 것이죠. 기독교 신앙을 완전히 잘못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라. 썩을 양식을 구하지 말라. 여러분, 예수님은 많이 모여 있다고 감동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화려한 방주를 만들고 열렬히 응원했다고 해서 예수님은 좋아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제자들마저도요, 예수님 편이라고 생각했던 그 제자들마저도요, 무엇이 참된 양식인지, 무엇이 예수님의 관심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제자들 역시도요, 교회에 무엇이 필요한지, 지금 이 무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전혀 캐치를 못하고 있는 것이죠. 무엇이 교회의 진짜 부흥인지, 무엇이 교회의 진짜 회복인지 성장인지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제자들도 썩을 양식의 관점에서 그 모든 것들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시험하신 것이죠. 과연 이 무리들이 먹어야 할 양식이 무엇인지 너희들은 알겠느냐? 예수님은 제자들을 테스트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으로 주께 나가야 합니까? 우리의 모임, 우리의 예배, 우리의 고백, 그 모든 것을 참되고 진실하게 만드는 것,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양식을 구하는 마음입니다. 똑같은 행위고 똑같은 간절함이지만 그것을 참되고 진실하게 만드는 것은 썩을 양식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양식을 구하는 마음, 그것이 우리의 모든 행위, 우리의 모든 모임들을 진실하고 참되게 만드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의 두 번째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양식을 구하는 무리들을 예수님은 기뻐하십니다. 많은 무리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양식을 구하는 무리들을 기뻐하십니다. 주님은 영원한 양식, 생명의 양식을 무리들에게 만들어 먹으라고 하시지 않습니다. 구해와 보라고 숙제로 던져주신 것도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양식을 먹으라 하실 뿐이죠. 얼마나 쉽습니까? 숙제가 아닙니다. 너희들 뭘 해봐라. 너희들 그렇게 해서 너희들이 잘 성장해봐라. 그런 것이 아닙니다. 축복입니다. 주는 것을 먹으라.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무엇을 먹이겠느냐? 제자들에게 만들어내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은 주님의 양식을 받아서 나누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쉬운 것이죠. 이 모든 사람들이 먹고 남을 만큼 양식을 준비하신 분은 예수님입니다. 무리도 아니고요. 작은 것을 바친 그 소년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양식을 준비하셨습니다. 먹기만 하면 되는 거죠. 여기 무슨 어려움이 있습니까? 교회도 마찬가지죠. 그저 우리는 주님이 마련하시고 베푸시는 양식을 교회는 나눠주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그것을 사모하고 받아 먹으면 되는 것이죠. 그 양식을 주시는 주님께 충성하면 될 뿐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가장 어려운 일입니다. 예수님의 약속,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뜻에 신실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부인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자기 자신을 부인하는 것보다 큰 교회를 만들어내는 것이 쉬울 것입니다. 그러다 우리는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반드시 그러해야만 합니다. 우리의 정욕이 구하는 썩은 양식을 버려야 합니다. 우리는 오직 주님의 양식을 갈망해야 합니다. 우리의 방식보다 주님의 방식을 신뢰해야 되고요. 우리가 원하는 양식보다 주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그 양식을 우리는 성령을 힘입어 힘써 간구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양식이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양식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의 뜻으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양식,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가만히 앉아서 설교만 열심히 듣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양식을 받아먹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살펴봤듯이 이 무리들도 너무너무 열심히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양식을 얻는다는 것, 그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하는지 다음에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양식을 받아 먹는다는 것은 단지 말씀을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실제 삶의 양식으로 삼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먹지 못하면요, 성도들은 배가 고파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은 것이 없다면, 하나님 말씀을 지금 가지고 있지 않으면요, 우리는 앞이 막막해야 합니다. 왜입니까? 우리가 그것을 양식으로 삼기 때문이죠. 양식이 없으면 앞이 막막한 것입니다. 옛 청교도 속담에 주일은 영혼의 장날이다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열리는 장날에 음식을 사지 못하면요, 6일 동안, 일주일 동안 쫄쫄 굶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 주일날 기를 쓰고 말씀을 받아 먹으려고 성도들이 간절히 기다렸다가 열심히 듣는 것입니다. 쫄쫄 굶은 배로 잔치집에 갔는데요, 음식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화가 나죠. 배가 고파서 잔치집에 왔는데 음식이 없으면 화가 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교회에 와서는 그런 분노, 그런 간절함, 그런 안타까움을 전혀 느끼지 않습니다. 배가 안 고파서 그렇든지 하나님의 말씀 양식이 아니라서 그렇든지 그것을 기대하지 않기 때문이죠. 우리는 단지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양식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것이 없으면 우리의 삶은 어떠한 에너지도 내지 못합니다. 두 번째로 말씀을 양식으로 삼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말씀을 들었더니 자기 자신에게 선한 것이 없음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는 이제 예수님 안에 있는 행복, 예수님 안에 있는 의, 예수님의 지혜, 예수님 안에 있는 그 안식을 의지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의 방식, 자기의 성공, 자신의 행복이 선하지 않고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것이 선하고 복됨을 알게 되는 것. 그래서 그것을 의지하게 되는 것. 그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 양식으로서 믿는 것이 됩니다.
세 번째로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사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하나님의 말씀을 내 행동 한 부분에 적용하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오늘은 우리 옆집에 있는 성도에게 미운 감정을 가졌는데 하나님 말씀대로 사랑해야지, 이렇게 한 부분의 말씀을 적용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 말씀을 전인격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전인격이 우리의 지성, 감성, 의지, 모든 우리의 본능이 하나님의 뜻으로 세워지고 그의 뜻을 내 뜻으로 삼고 그래서 그의 일을 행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내 행동 매뉴얼이 되는 게 아니라 그 말씀에 우리의 전 인격이 젖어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인격으로 형성되고 새로운 삶으로 이끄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양식으로 사는 삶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4장 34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아멘. 예수님 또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다는 것은 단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보내신 목적, 예수님을 보내시는 그 모든 과정, 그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믿되 썩을 양식의 관점에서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사랑하는 것, 하나님의 목적 안에서 예수님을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그냥 믿어서는 안 되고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믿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함께 모이기를 힘쓰고 예배할 때 하나님은 우리 무리 가운데 좌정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맺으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양식으로 삼는 성도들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 교회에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 말씀을 양식으로 삼는 성도들이 있어야 합니다. 이 시대는 다음 세대를 고민해야만 합니다. 고민되시지 않습니까? 다음 세대가 너무나도 불안합니다. 과연 교회의 다음 세대가 남아있을까? 예인교회도 다음 세대를 고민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쩌면 우리 스스로를 먼저 걱정해야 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미래를 위해서 재정적으로 이벤트로 투자를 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말씀을 양식으로 삼지 않는다면 우리의 미래가 어두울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좌정하시지 않으실 거거든요. 그러나 반면에 우리가 말씀을 양식으로 삼고 하나님이 없으면 못 사는 그런 세대가 우리가 된다면 예수님 우리 가운데 좌정하셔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양식을 나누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 그리고 그 다음 세대들 하나님의 풍성한 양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어른들이 먼저, 여러분들이 먼저 하나님을 양식으로 삼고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교회, 그런 성도 되시기를 함께 사모하면 좋겠습니다. 축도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썩을 양식을 구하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된 양식을 구하는 주님의 교회와 성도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